자, 티티카카 플라이트 시리즈의 주력 모델입니다. 플라이트 P nine H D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산을 사십에서 오십만 원 사이로 잡는 분들한테 가장 추천드리는 자전거고요. 이 가격대에서는 준수한 프레임 퀄리티 그리고 부품의 순도가 가장 좋은 모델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서, 어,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티티카카 플라이트 현재 유통되고 있는 모델은 삼 세대 프레임이고요. 경첩이, 어, 이천십팔 년도쯤 리뉴얼이 한번 된 거고요. 현재까지 사용하는 걸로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경첩입니다. 이 가격대에서는 평균보다 조금 더 좋은, 어, 경첩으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구 단 모델부터는 핸들 포스트 경첩 하단에 요 다운에서 쓰이던 방식의 경첩이 들어가고요. 이쪽에 보시면 상단부의 그 핸들 각도 조절 경첩 부분도 보다 손으로 조작하기 편하게 넓은 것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음, 플라이트 시리즈가 팔 단하고 십 단도 있는데 구 단을 추천하는 이유는 아마 가격과 그 스펙 차이에서 가장 절충이 잘 되어 있는 모델이라서 그렇습니다. 일단 팔 단하고 비교했을 때는 이 포크 부분이 알루미늄이 들어간 것이 구 단이 더 우위에 있고요. 그리고 요 크랭크 부분도 팔 단의 제품보다 더 좋은 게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기어 부분도 팔 단과 구 단은, 어, 단수가 차이가 있는 만큼 오르막 기어가 팔 단은 삼십이 티, 구 단은 삼십사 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요 윗부분의 경첩하고 요 하단의 요 경첩이 또 팔 단에는 구형 버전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구 단이 가장 괜찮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판매되는 디스크 브레이크 폴딩 자전거들을 보면 시마노 제품을 쓰는 자전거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자, 보면 시마노 엠티 이백 번대 브레이크 레버를 쓰죠. 이거는 저도 출퇴근용 자전거에 쓰고 있는데, 어, 이게 들어가 있으면 그냥 무조건 합격입니다. 브레이크 잘 되고요. 유지보수도 편리하고 부품 수급도 잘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고장이 잘 안 나요. 예, 그냥 쭉 쓰시면 되고 변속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마노 구 단까지 들어가 있으면 그냥 안심하고 쓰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이렇게 시마노 파츠를 넣고 오십만 원 전후에 판매하는 제품이 별로 없다는 거. 이렇게 들어간 제품을 사시면, 음, 별 트러블 없이 재밌게 타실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좀 좋은 부분이라고 하는 건 타이어인데요. 이 제품이 일 점 구오의 켄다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어, 두툼하게 생겼지만 타이어 패턴을 보면 도로주행에 알맞은 패턴이고요. 두께감도 상당해서 펑크에도 강합니다. 저희가 두 시즌 정도 이 타이어가 장착된 제품을 판매했는데 판매량 대비 펑크 정비가 거의 없어요. 펑크를 좀 정비해야 돈이 되는데 이 타이어가 그만큼 내구성이 좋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작년부터 여기 실드 베어링이 들어간 허브를 사용합니다. 아무래도 그냥 베어링보다는 조금 더 잘 구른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저희 매장의 메인 모델이고 티티카카에서 가장 많은 컬러를 출시하는 모델입니다. 그만큼 온라인, 오프라인 상관없이 많이 팔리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오른쪽 아래 보시면 블랙, 다크 그린, 요건 메론 그린, 왼쪽, 아, 왼쪽에 gray, red, charcoal, 새로 나왔는데 그레이랑 비슷해요. 그리고 베이지, 이런 컬러들로 있는데 시즌 중에 일부 컬러는 품절되고 또 새로운 컬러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항상 매장에 방문하시기 전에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사십, 오십만 원대 입문급에서 찾는 분들에게 티티카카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상당히 오랫동안 유통된 브랜드입니다. 이천칠 년도부터 시작한 브랜드고 상당히 오랫동안 유지되고 있는 미니벨로 전문 브랜드입니다. 부품 수급도 잘 될 뿐 아니라, 어, 매장에 방문해서 구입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전거는 필수적으로 에이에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가까운 매장에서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 어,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매장 전화나 문자로 문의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